이십육 페이지. 왜 이토록 간절히 연예인이 되려고 할까? 오늘날 연예인은 딴따라로 불리던 시절과는 확연히 다른 대접을 받습니다. 항상 경호원을 대동하고 가는 곳마다 밀려드는 카메라 셔터에 멋진 포즈로 응답합니다. 글로벌 스타 연예인은 대통령 해외 순방에 외교 사절단으로 대기업 총수들과 나란히 전용기를 타고 일정을 함께 하기도 합니다. 유엔 의회 연설로 더욱 유명해진 비티에스, 영국 왕실에 초대받은 블랙핑크는 대한민국 국민의 대표로 대접을 받았으며 언론에서는 이를 공인의 업적으로 보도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즘 연예인 연습, 연습생들은 영어, 일본어, 중국어 등 외국어 말하기 연습을 하고 해외 활동에 필요한 매너를 배우는 등 시작부터 글로벌 스타 연예인을 목표에 두고 훈련합니다. 이렇게 연예인의 위상이 달라지고 있는 요즘은 기본적인 재능과 끼, 빼어난 외모, 경제적 지원까지 뒷받침해주는 배경 좋은 집안의 자제들도 연예인이 되기 위해 줄을 섭니다. 이렇게 연예인 연습생 백만 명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연예인이 되려고 하는지, 특히 세계 어느 곳보다 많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스타 연예인을 워너비로 꿈꾸는 심리는 어디에 기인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연예인의 인기가 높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딴따라짓은 집안 망신이라며 못하게 말리던 시절은 이미 지났습니다. 이제는 정치인 집안, 경제인 집안 가리지 않고 연예인을 하겠다는 자녀를 적극 밀어주고 지원해주는 것이 대세입니다. 또 요즘은 일반인도 투잡, 쓰리잡으로 유튜버로 활동하며 인지도를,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소위 떡상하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한편 기존에 활동하던 연예인들도 유튜버로 더 큰 인기몰이를 시도합니다.
물론 돈을 벌겠다는 목적도 있겠지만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말하고 인지도를 높이고 더 많은 인기를 얻고 싶어 도전하는 것입니다. 인지도가 높아지고 더 많은 인기를 얻으면 자신을 향해 있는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말 한마디에 감동하고 행동과 실천을 일으키는 영향력, 경제인이나 정치인이나 경제인도 해내기 힘든 어마어마한 파급력이 스타 연예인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은 것, 이것이 연예인이 되고 싶은 진짜 이유입니다. 그래? 그렇구나. 연예인이 세계적인 인기를 얻었다는 것은 지구촌 누구나 아는 별 스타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나를 아는 사람의 범위가 지역 사회를 넘어 전 지구촌으로 확대되었다는 것으로 그 인기의 영향력은 가늠하기 어려운 수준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때 스타 연예인은 가공할 파급력을 갖습니다. 팬들이 사랑과 애정, 기운을 몰아주는 것이 인기이기에 인기가 올라감에 따라 파워가 생기고 힘이 커집니다. 그리고 많은 경제적 부가가치가 창출됩니다. 이렇게 돈이라는 물질적 에너지와 인기라는 정신적 에너지를 모두 가졌으니 연예인은 가공할 파급력의 주인공인 동시에 공인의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우리 사회에는 여전히 연예인은 공인이다라는 명제에 대해 의견이 분분하지만 이런 파급력의 주인공이 된다면 공인인 것입니다. 국어사전의 공인은 공적인 일에 종사하는 사람을 뜻한다고 하지만 다른 의미로 사회에 끼치는 영향이 큰 유명인이라고도 풀어줍니다. 연예인은 국가의 일, 공적인 일에 종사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사회에 끼치는 영향이 큰 유명인이기에 공적인 일에 종사하는 사람 이상의 책임과 의무가 동반됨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 사회에 끼치는 영향이 큰 사람임을 알고 자신의 위치에 맞게 처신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공인의 자세는 어떠해야 할까요? 먼저 스타 연예인 스스로 공인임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았거나 인지도가 높지 않은 연예인은 아직은 숨은 별 혹은 조금 늦게 뜨는 별로 대중에 미치는 영향력이 크지 않지만 스타급 연예인, 글로벌 스타 연예인의 영향력은 대단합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큰 의미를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스타 연예인은 공인의 위치에 있는 사람임을 스스로 알고 책임과 의무에 대해 생각하고 실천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이렇듯 스타 연예인이라면 팬을 위해서라도 어떤 행동이 바른 것이고 그들을 위한 노력이 무엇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또 공인은 문화 창조자로서 본업에 충실해야 합니다. 자신이 부르는 노래, 인터뷰, 영화에서 맡은 캐릭터 분석 등 자신의 앞에 온 콘텐츠를 진심으로 대하고 자신이 참여하는 콘텐츠가 팬을 포함하여 국민과 사회에 어떠한 이로움을 줄 수 있을까를 생각해야 합니다. 출연 작품을 선택할 때도 그 기준이 출연료나 자신의 안위와 영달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국민의 정서 함양에 도움이 되고 삶의 나침반이 될 수 있는 내용이라면 기꺼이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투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생활 환경의 변화, 긍정의 마인드로 전환하는 일은 짧은 시간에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국민을 위한 다양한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내주어야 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문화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내면의 에너지를 꾸준히 채우고 세상을 배우고 연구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러한 그러한 노력이 뒷받침되었을 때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고 대중을 이끄는 문화 콘텐츠를 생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스타 연예인은 스스로 사회에 파급력이 있음을 알고 공적인 마인드를 키워나가야 합니다.
스타 연예인은 연예인이 되고 싶다는 막연한 소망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타고난 자질뿐 아니라 잘 다듬고 키워지는 과정도 중요합니다. 특히 세계인이 한자리에 모이는 국제무대는 스타 연예인의 자질을 확인할 수 있는 시험대입니다. 새로운 환경을 만나면 사람들은 긴장하거나 두려움을 느끼는데 이를 처음 접한 환경이 생소하고 낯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 K 연예인들은 국제 무대에서도 긴장하거나 실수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지 않습니다. 이는 그들이 국제 무대와 지구촌의 다양한 환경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며 지적으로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미 많이 올라가 본 무대처럼 국제 무대에 자연스럽게 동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연예 기획사를 통해 인터뷰나 퍼포먼스, 포즈 연습을 많이 한 것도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지적 소양과 훈련으로 단련된 K 연예인은 앞으로 더욱 빛나는 국민의 대표이자 영향력이 있는, 영향력 있는 국제사회 공인으로 세계 무대에 나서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지금보다 더 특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